안녕하세요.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입니다. 오늘은 후회 없는 선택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제 하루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인생의 어느 시점이 가장 중요한지 묻는다면 대답은 지금 이 순간입니다. 청춘은 돌아오지 않을 시간을 가지고 있으니 현재의 소중함을 깨닫고 아끼며 사랑해야 합니다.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우리는 매일 조금씩 더 나은 자신이 되기로 결심해야 합니다. 꿈은 마음속에 갇혀 있을 때만이 소망일 뿐, 이를 현실로 만드는 행동이 진정한 삶의 발걸음이 됩니다. 우리의 젊음은 한정되어 있지만 그 안에서 얼마든지 무한한 가능성을 펼칠 수 있습니다. 흘러가는 시간이 무섭더라도 그 속에 담긴 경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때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듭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실패 앞에서 망설이지 마십시오. 변화를 두려워하기보다 도전함으로써 우리가 진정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당신을 결정짓습니다. 이제는 머뭇거림 없이 당신의 마음이 원하는 길을 걸어가십시오. 실패도 성공도 모두 배움의 과정이기에 그동안의 경험은 빛나는 보석이 되어 당신의 여정을 더욱 찬란하게 만들 것입니다. 청춘은 당신에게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입니다. 지금 놓친 시간은 영원히 되돌아오지 않기에 매 순간을 겁 없이 탐험하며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가십시오. 우리의 선택들이 쌓여서 결국 미래의 실체를 형성하는 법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열정과 사랑으로 당신의 청춘을 감싸 안고 미래로 나아가십시오. 후회 없는 오늘이 모여 후회 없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어제의 선택에 얽매이지 말고 오늘 당신이 진심으로 원하는 것을 향해 나아가십시오. 진정한 행복은 남의 기준이 아니라 당신이 꿈꾸는 그 길 위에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완벽한 길을 찾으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스스로의 신념으로 길을 만드는 것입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길이라도 한 발짝씩 내딛는 용기는 당신의 인생을 더욱 깊고 넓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청춘은 도전의 시기이며 그 안에서 빚어진 모든 경험은 당신만의 고유한 빛으로 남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자신의 믿음에 귀 기울이고 망설임 없이 청춘을 향해 뛰어가십시오. 그 과정에서 미소와 즐거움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순간의 작은 선택이 미래의 큰 변화를 이끌 수 있음을 기억하세요. 어제보다 오늘 더 나은 자신이 되겠다는 결심이 있다면 그 자체로 이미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간 것입니다. 청춘은 무엇이든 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의 시기입니다. 당신의 열정과 용기를 믿고 그 가능성을 마음껏 펼쳐 보이십시오. 모든 경험은 당신을 단단하게 만들고 흔들리지 않는 힘을 줍니다. 이상이 현실로 변할 때까지 계속 미소를 지으며 걸음을 맞추세요. 때때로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갈 때도 있겠지만 그 또한 당신을 빛나게 하는 하나의 과정입니다. 오늘 당신이 내린 선택이 내일의 당신을 결정짓고 그 선택들은 다시금 미래의 당신을 빚어낼 것입니다. 청춘을 아끼고 사랑한다면 후회 없는 날들을 차곡차곡 쌓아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꿈과 이상을 더욱 확고히 다지고 나아가십시오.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가슴을 짓누를 때도 있겠지만 그 두려움마저 뛰어넘는 것이 바로 청춘의 특권입니다. 실패가 두려워 시도조차 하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그저 마음속에만 남은 꿈은 결국 미완성의 그림이 되어버릴 뿐입니다. 오늘 내딘 작은 발걸음이 당신의 인생을 어떻게 바꿀지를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발걸음이 어느새 당신을 멀리까지 데려다 줄 것입니다. 모든 순간에 최선을 다하고 깊은 애정과 열정으로 자신과 꿈을 믿으십시오. 그렇게 한다면 그 어떤 후회도 당신의 삶에 자리할 틈이 없을 것입니다. 청춘이란 매일이 또 다른 기회임을 깨닫고 그 기회를 붙잡고 앞으로 나아가는 힘입니다. 열정이 이끄는 마음을 따르며 삶의 무대로 힘차게 나아가십시오. 이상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